자, 이제 케지스탄 쪽의 부가 퀘스트도 거의 마무리되는 것 같아요. 지금 저는 케지스탄 남부 벌판 지역에 있는 게아쿨에 있습니다. 왼쪽 아래에 하나 있고 위에 두 개의 퀘스트가 있는데요. 처음에는 말하는 돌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몇 개 안 남았는데 그 숨겨진 뭐 그런 것들은 지금 찾기가 좀 어려우니까 느낌표는 딱 3개 남았습니다. 더 나올 수도 있어요. 말하는 신단에 대해 이야기해 주십시오. 뭐 신단이 말을 한다고?
도시 북쪽에 오래된 신단이 있습니다. 전에 그곳을 지나는 길이었는데 돌이 제게 소리를 질렀습니다. 지금 당신이 말하는 것처럼 똑똑히 들렸죠. 다들 제가 미쳤다고 하지만 제 말을 믿어주십시오.
<laughs> 자기 말을 믿어달래.
걱정 마라. 내가 살펴볼 테니.
아무튼 말하는 신단이 있대. 그거 뭐 악마가 저주받은 신단 아닌가? 아니 근데 악마랑 신단이 뭔가 이상한데 매칭이 안 되잖아, 그죠? 아무튼 가봅시다. 아무튼 가보는 게 좋은 거야. 뭔지 모르면 호기심 있으면 호기심 해결을 해야지, 그지?
마을에선 안 된다.
호기심 해결. 아, 이거 옛날 있어 그런 게. 가자. 달릴 순 없어요.
마을에선 안 된다.
좀 답답하긴 합니다. 왜 마을에서 달리지 못하게 하는 거지? 어차피 다른 사람이랑 부딪히지도 않는데, 그죠? 부딪히지도 않는데 말이야. 달리지 못하게 하는 건 좀 그래, 에바야.
마을에선 안 된다.
집안에서 못 달리는 건 좀 이해할 수 있는데. 수수께끼의 신단을 찾아봅시다. 어, 안쪽에 있지 않겠어? 여기 있지 않을까? 맞네. 퀘스트 완료라고? 여러분 퀘스트 연쾌야? 연쾌네. 아, 연쾌는 아니고 저건데 그냥 어차피 연쾌 비슷하기 때문에 연속으로 가겠습니다. 여기 보상은 없었어요, 방금 전에. 자, 아이제 수수께끼 신단 상호작용하기 전에 상자 열고. 누가 말하는 거지? 과거에서 들려오는 목소리래.
이 몸은 비제레이의 아이젤이다.
비제레이. 그 마법사 그거 아니야?
그 이름을 들었다면 무릎을 꿇고 경배해야 했을 텐데. 우린 황금기를 인도했건만 그에 대한 보상은 뭐였지? 하, 이 바위에 갇혀서 농민들이 낙타에 물을 먹이는 꼴을 영원토록 지켜봐야 했을 뿐. 하. 너는 농민은 아니군. 이 형상에서도 그것만은 느껴진다.
아니 뭐 뜬금없이 도와달래. <laughs> 이상한 애네. 어이가 없다.
그럼 결정됐다. 나를 도와주어도 좋다.
그래, 도와줄게 임마.
뭘 해야지?
첫째로 내가 옮겨갈 만한 그릇이 필요하다. 근처의 동굴에 마법으로 봉인된 궤짝이 하나 있다. 이순센니 아프록소스라는 주문을 외면 궤짝이 열릴 것이다.
이순센니 아프락소스. <laughs> 뭔가 이상하다.
그 안에 든 것을 가져오면 사례하마.
자, 아무튼 옮겨갈 만한 그릇을 찾으래. 얘도 NPC여서 결국에는 던전에 들어가서 아이젠 소스, <laughs> 아, 뭐지? 이젠 소스? 아무튼 아니 주문 이름 왜 이래? 소스니? 아무튼 그런 주문을 외워야 된다고 해요.
시간이 더 필요합니다.
나도 잘 모르겠고 그냥 가면 어차피 외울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알죠? 네, 그딴 거 외울 필요 없다는 거고 가서 상자만 열면 된다. 좀 가까운 곳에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가까운 곳에 있어가지고. 안돼 안돼. 그래 안돼. 상자 어딨냐고. 아이젠 소스 하러 가야지.
준비가 안 됐다.
이거 좀 이상해요. <laughs> 솔직히. 아, 주문이 이상해. 어떡하면 좋아.
준비가 안 됐다.
어딨어? 설마 2층에 있는 거 아니겠지? 1층에 싹 다 뒤져보면
준비가 안 됐다.
분명히 있을 것. 아니 뭐 옷밖에 없는데? 2층으로 가야 되나? 와, 세상에. 2층에 있나봐. 이건 좀 <laughs>
시간이 더 필요하다.
그래도 작아서 다행이다. 1층이 되게 작네요. 그렇게 크지가 않아. 게다가 이제 몹 두 마리만 잡으면 되는 거라서 금방 2층으로 갈 수 있었어. 근데 2층에 좀 빨리 있었으면 좋겠다.
준비가 안 됐다.
그 괴상한 주문 하고 싶지 않아. <laughs> 그렇지만 어쨌든 해야 돼요. 저건가? 아이씨, 이거 아니야. 이거 던전이에요. 비제레이 그릇만 되찾으면 되는데 그거는 이제 퀘스트 마커가 뜨겠죠.
준비가 안 됐다.
일단 달려봅시다 그냥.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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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시간이 더 필요하다.
달리고 싶어도 어쩔 수가 없어요. 저는 뚜벅이거든요. 네크로가 좀 뚜벅이라서. 아, 귀찮아. 진단.
무한으로 즐기세요. 아, 있다, 있다. 비제레이 찾았어. 준당레이. 좋아요.
돌려주면 기뻐하겠지.
돌려주면 기뻐하겠지. 어디가 빠를까? 게아쿨이 더 느리겠지? 그치? 아마 왜냐면 게아쿨에서 나오면은 그 전력 달리기 못하는 구간이 있어서 아마 더 오래 걸릴 거야. 그냥 던전 나간 다음에 여기서 가는 게 빠를 겁니다. 아, 비켜. <laughs>
시간이 더 필요하다.
아, 비키라고. 아이, 제발. 당신이 원하던 아이, 아이! 당신이 원하던 그릇을 찾은 것 같습니다.
내 용사가 돌아왔구나. 하, 드디어 미천한 과업이나마 완수할 능력이 있는 자가 나타난 건가? 이제 내 앞에 그릇을 놓아라.
다음 뭐예요?
정말 무례하구나. 하, 더 영속적인 수단을 찾기 전까지 이 육신이 날 지탱할 것이다. 내 학당에 답이 있다.
어이가 없네. 넌 아무것도 안 되잖아.
타이노루, 웬도 타이 우레!
그래봤자. 오, 오, 뭐지?
아, 꼭 맞지만 이 정도면 되겠다.
자, 퀘스트 완료했습니다.
이제 나를 들어라.
과거에서 들려오는 목소리. 자, 이 정도면 되겠대. 보석 보관함 좋습니다. 바로
우리 옛 학당을 찾아야 한다.
옛 학당을 찾아야 한대.
비스자크타르가 그곳까지 약탈하지 않았다면 말이지만 그 위치는 이 땅은 전혀 모르는 곳이구나. 방위를 파악할 수 있게 날 칼데움으로 데려가라.
아, 귀찮아 진짜. 칼데움까지 또 데리고 가래. 아, 나 돌아버리겠네. 여기 칼데움 아니잖아. 칼데움 여기잖아, 임마. <laughs> 아무튼 뭐 그렇게 많이 갈 필요는 없고 그냥 금방 바로 앞이었어. 아, 난 칼데움으로 가라 그래가지고.
좀 더 기다려야 한다.
칼데움도 어차피 뭐 빠른 포탈 있으니까.
저건 칼데움인가?
어?
저 허물어져가는 얼룩? 한때는 세상의 중심이었거늘.
세상의 중심이었어?
개의치 마라. 내 학당은 달구르 오아시스 인근에 있다. 거기로 데려다 줘.
달구지, 달구지 가자, 달구지. 달구지 여기. 달구르 오아시스에 있다고 합니다.
좀 더 기다려야 한다.
아이젤
아, 달고르. 땅을 뜻대로 빚는 실력으로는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원소술사였지. 하, 자신의 연구 성과를 어디에도 적어두지 않았다. 유일한 권위자이고 싶었던 거겠지.
뭔가 대사를 치고 싶어서 나를 여기다 유인한 건가? 아니, 자기 몸을 유인한 건가?
가까워졌다, 용사여.
유도한 건가?
산길을 찾을 때까지 계속 북쪽으로 가라.
좀 더 기다려야 한다.
보세요.
어? 뭔 소리야? 아이씨. 아이씨. 그냥 그 감정 표현하면은 나오는 거예요. 방금 전에 보세요 한 거는 그냥 일반 유저가 감정 표현해서 나온 거야.
여기가 산길이다.
어? 자, 퀘스트 던전. 오, 멀리도 왔다. <laughs> 메마른까지 왔어. 홀리 쉣. 학당을 조사하겠습니다. 뭐가 있나? 여기도 이제 좀 짜증나는 던전 스타일이잖아.
아, 상태가 엉망이군. 예전의 결계들이 이곳에...
아무것도 없는데? 어?
아, 저
혼난다.
드디어 찾았군. 저 받침대 위에 나를 놓아라.
아무튼 얘 그릇을 얘한테 놓으면은,
이 폐허 어딘가에 나를 회복시켜줄 도관이 있을 것이다. 그게 없으면 또 영겁의 세월 동안 이렇게 갇혀있는 신세가 되겠지.
아, 얘도 이제 부활돼가지고 나를 공격하다가 나한테 죽을 운명이구만. 오케이. 잔해 속에는 깨진 약병과 뼈, 머리 위 기둥에서 부서져 나온 돌이 뒤섞여 있습니다. 아이젤을 찾는 도관이 여기 있다 해도 아마 쓸 수 없을 겁니다. 오! 마법 도관, 오케이. 도관을 찾았습니까? 찾았습니다. <laughs> 다음 뭡니까?
네가 필요한 일이 하나 더 있다, 용사여.
설마 내 몸,
기분 나빠하진 마라.
그럴 줄 알았다.
무가치한 장치군.
근데 이럴 줄 알았어.
어쩌면 네 의지가 생각보다 강한 건지도 모르겠구나.
넌 죽은 목숨이죠.
빙의에 저항할 수 있을 만큼 말이야.
내가 이럴 줄 알았죠. 역시 내 예상은 틀리지 않았어.
아무래도 예전 방식으로 해야 할 것 같군. 네 얼굴을.
뭐야? 까불지 말아줬으면 좋겠어. 너 한 세 방, 세 방도 아니고 원래 잘 들어가면 두세 방이지. 자, 비제레이의 아이젤을 완료했고요. 두 개의 보상을 줬는데, 자, 비제레이의 문장입니다. 영혼을 결속하는 마법학자의 반지입니다. 외곽에는 천사와 악마, 기타 수수께끼 개체들의 진정한 이름이 새겨져 있어 반지 착용자에게 힘을 수여합니다. 이런 거는 퀘스트에서 주는 건 쓸 필요가 없어요. 그 다음에 중얼거리는 보관함 하나 줬습니다. 요렇게 먹고 말았네요.